일단 KF가 코리아 필터 약자잖아요.
그럼요.
보통 94는 분진평균 94%, 80은 80%인데 저희는 95% 이상 나옵니다.
맞습니다.
예전에 명칭이 그래서 95 마스크였어요. 요즘은 이제 프리미엄 라이트로 바꿨고요. 그 성능 자체는 아주 안심하셔도 되고요. 더 확실한 건 뭐냐면 일반 KF 제품들은 정전기 방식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정전기가 떨어지거든요.
힘을 잃는데요.
예, 그럼 성능이 떨어집니다. 근데 프리미엄 제품은 물리적으로 기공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크거든요. 물리적으로 차단이 됩니다. 중요한 건 성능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거든요. 첨단 소재 필터를 썼기 때문에 첨가물이 전혀 없는 제품이고 시노텍스밖에 못 만드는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는 호흡하시면 틀립니다. 예, 특히 프리미엄 라이트는 기존 프리미엄보다도 한 20% 정도 더 호흡하기가 좋기 때문에 프리미엄 계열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라이트 한번 꼭 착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우선 시노텍스는 피부 건강에 최적이에요. 왜냐하면 원단 자체가 제일 좋은 원단, 그 다음에 색깔 들어갈 때는 무조건 식용색소.
그럼요.
정말 중요한 거는 안에 들어간 필터가 무첨가예요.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 트러블이 시노텍스가 없어졌다라는 얘기가 꽤 많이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진짜 그리고 제가 방송하면서 처음 말씀드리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시노텍스 마스크로 바꾸고 나서 마스크를 쓰는 내내 얼굴 안쪽을 간지럽히는 조그마한 먼지들이 한 번도 느껴진 적이 없었어요.
네. 아, 그게 왜냐하면은 혹시라도 외부에서 들어온 이 원단이 오염됐을까봐 UV 살균을 해요.
와.
거기에 진공 흡입기로 미세먼지 다 빨아들입니다. 근데 그거는 식약처에서도 이거 하세요 이런 기준이 아니에요.
와.
자체적으로 우리가 만드는 제품을 이렇게 관리하겠다라는 걸 우리가 투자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절대 양보 안 하는 게 안전이거든요.
그럼요.
마스크를 쓰는 이유가 안전하고 건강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UV 말씀하셨는데 전 제품 90% 이상이에요.
네. 맞습니다.
블랙이 99%, 나머지 92% 뭐 이렇게 다 이상으로 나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겨울 자외선도 강력한 거 아시죠?
네네.
내 피부 조금 지키고 싶은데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에는 잠깐 집 앞에 나갔다 올 건데 싶으신 분들 마스크로 얼굴 자외선 차단까지 한번 느껴보시고요.
이렇게 새부리형이 많이 있는데 어떤 새부리형들은 이게 이렇게 뾰족하게 돼요.
이거 진짜 오리같이
네. 아, 근데 이 각도와 이 사이즈를 사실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뾰족한 거 보니까 우리 회사 진짜 잘 만들었다.
예뻐 보이죠?
네. 보시면 이 전체 디자인에 대한 특허가 하나 있고요. 특히 이 패턴, 그냥 만든 패턴이 아니라 이게 이제 호흡을 지지해주는 에어포켓을 지지하는 기둥 역할을 하거든요.
가운데.
이 부분에도 저희가 이제 특허를 받았습니다. 착용을 딱 해보시면 정말 1초면 와, 틀리구나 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저희 시노텍스에는요 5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XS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들어가지 않은 귀여운 유치원생들 쓸 수 있는 사이즈고, SS는 초등학생들이 쓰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S로 오시면 이제 중학생부터 고등학생, 그리고 보통의 성인 여성분들이 S 사이즈. 제가 지금 S 사이즈 착용하고 있고요. M 같은 경우에는 넉넉한 핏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이나 보통의 남성분들 M 들어오시고, 넉넉한 핏을 원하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지로 들어오셨을 때 여러분 진짜 온 가족이 쓸 수 있는 마스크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5가지 사이즈 중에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가장 진한 느낌인 버건디 있고요. 그리고 오늘 코랄 인기 굉장히 많네요. 살구 핑크, 피치 핑크, 라벤더 핑크, 라이트 핑크, 베이비 핑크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핑크 원하시는 대로 한번 담아가 보시고, 순수, 허니, 베이지 있는데 내 얼굴 톤이랑 가장 비슷한 컬러 베이지, 귀여워 보이는 노란기가 도는 거 허니, 그리고 여기에 노란기가 조금 빠지면 크림이 될 거고요. 베이지 색깔이 조금 비춰지는 게 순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똑같은 마스크, 똑같은 정수 필터가 아니거든요. 안에 들어간 첨가제 없고 호흡하기 편하고 귀 편하고, 일단 써보시면 1초만 압니다. 이게 왜 좋은지.